엔트리 넘버 3 권혁상, 그리고 엔트리 넘버 2 이경남, 엔트리 넘버 5 심원복, 이렇게 세 분은 코스 이탈로 아쉽게 톱10 성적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 2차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엔트리 넘버 3, 2, 5번의 선수분들은 사실 아직 기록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기록, 그리고 집중만 한다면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선수부 지금 1차 주행에서는요, 엔트리 넘버 1, 저희 1번 박재홍 선수가 43초 14로 선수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2등은 엔트리 넘버 69 김영재 선수, 3등은 엔트리 넘버 9의 박민규 선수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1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라바콘 터치 한 번으로 1초가 가산이 된다면 1초만으로도 1, 2, 3등이 정말 확확 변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2차 주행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겠죠. 네, 선수분들 이제는 조금 더 집중해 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더 베스트 랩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관객분들도 열심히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희 2019 광주 짐카나 레이싱 대회 잠시 후에 선수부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B코스에서 엔트리 넘버 1, 저희 1등이죠. 현재까지는 43초 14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박재홍 선수 B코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